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홍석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MSI의 GF 시리즈 GF63 8RC 모델입니다. 스펙을 한번 살펴볼게요. CPU는 8세대 i7 8750H 2.2GHz, 램은 DDR4 8GB, 그래픽카드는 gtx1050 4GB, SSD는 M.2 버전의 128GB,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15.6인치, 해상도는 1920 1080, 배터리 용량은 51Wh, 무게는 1.77kg, 키보드는 백라이트를 적용한 블록 키보드, 색상은 블랙이고요. OS는 미포함 제품입니다. 네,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선 상판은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멋있는 용용이가 붉은색 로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차가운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뒷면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방열 구조가 있고요. 네, 한 손으로 열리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아주 가볍게 열리네요. 힌지는 두 개가 붙어 있는데 부드럽게 열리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가장 두꺼운 부분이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2.17cm라고 합니다. 평균 정도의 두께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에 1920 1080 FHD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고요. anti-glare 패널을 갖고 있습니다. 베젤이 상당히 얇은데요. 사이드 쪽은 ultra thin bezel을 적용해서 4.9mm 두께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상단에 HD캠이 보이고요. 아래쪽에는 MSI 로고가 보입니다. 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열 배열이고 상단의 function 키들은 일반 키보다 조금 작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우측에는 옵션 키를 모아놨는데요. Delete, Insert, Home, Page Up, Page Down 등등을 갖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방향키를 정 사이즈 그대로 살려놨네요. 대신 Shift 키가 좀 작아졌고요. 엔터 키의 모습도 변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페이스바 밑으로 터치패드가 보이는데요. 하단에 물리 버튼을 적용했고요. 멀티터치가 되는 일반적인 터치 패널입니다. 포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왼쪽부터 전원 포트가 있고 USB 3.1 포트가 보입니다. 네, 왼쪽부터 3.5mm 이어폰 단자와 마이크 단자가 보이고요. USB 3.1 포트 2개, USB-C 타입 포트 하나, 랜 포트, 켄싱턴 락이 보입니다. 그리고 뒷면에 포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외부 확장 모니터를 위해서 HDMI 포트가 하나 보이네요. 컴팩트한 게이밍 노트북 GS63의 게임 성능이 궁금한데요. 배틀그라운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파밍 시에는 30에서 40프레임 정도 나와서 조금 걱정이 됐는데 그전 중에는 60프레임 이상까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치킨을 먹지 못했지만 저흡으로 충분히 돌아가는 1050 4GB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GF63 시리즈 같은 경우는 무게가 1.77kg, 일반적인 게이밍 노트북은 두께 2cm에 2kg 정도의 무게를 갖고 있는데 1.77kg의 무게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동성 있는 그런 게이밍 노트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51Wh의 배터리는 7.5시간의 멀티미디어 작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문서 작업은 8시간 이상 가능하다고 하니까 외부 활동에서도 충분히 견뎌줄 수 있는 배터리를 탑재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네, GF63 8RC의 가격은 90만원대 초반이고요. 2018년 12월 표준 노트북으로 선정된 제품입니다. 이상 노리다의 홍석표였고요. 최신 노트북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